안녕하세요. 칠월 이십팔 일 월요일 보시는 건 동양철관 이렇게 잘 알고 계실 건데, 여기는 이제 상장사 케이비아이 메탈하고 같은 계열사고 그 위로 케이비아이 국인 산업이라고 거기 지배를 받는데 비상장까지는 한 이십 개 정도 회사가 있어요. 오늘 전체 거래량 은메달, 그리고 칠십삼 년도 설립해가지고 원유관, 가스관, 그러니까 알래스카, 북극곰 테마죠. 이제 트럼프가 우리 이제 강제노역 시키려고 막 자꾸 협박하고 있잖아요. We make great again 해가지고 이제 시총 삼천억에 이제 부채 백오십 퍼센트. 근데 이제 지난 사사분기하고 이번에 계속 적자가 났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제 알고 계셔야 되는데, 주목할 부분은 창사 오십 년 이래 한 반년 동안 어, 역사적인 어, 최대 거래량이 터졌어요. 이번에 광복 팔십 주년인데 거기에 맞먹는 역사적인 예, 거래량이죠. 비유가 그런가? <laughs> 그런데 일봉적으로 보면은 이게 삼억 주까지 터졌는데 오늘 일억 이천만 주. 음. 이게 어, 올렸다 뺐다 올렸다 뺐다 하면서 이게 이천백칠십오 원까지 가는데, 이제 주봉으로 보면은 이천이백 원이 이제 단기 적정 고점으로 보이더라고요. 이백 원, 삼백 원대가. 그래서 이제 거래량도 이제 많이 터졌고, 어, 그리고 이제 여기 일단 넘어갔으니까 바로 직전 고점, 그리고 전고점 대비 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상태라서 이제 차트적으로는 이제 아, 탄력이 막 아직 죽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넘어갔고, 이제 오늘 또 거래도 터졌고 하니까 음, 조금 뭐 한 며칠 또 눌릴 수는 있겠습니다만, 운 좋으면은 거기 넘어가 가지고 향후 만약 미친다면은 예상가는 뭐 삼천백 원대 뭐 이렇게 볼 수는 있겠어요. 그런데 가야 가는 거고 맹신하지 마세요. 그냥 저 개인적인 그런 주술적인 분석이니까. 그래서 차트가 나쁘진 않아 보이니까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래 이게 참고하셔서 향후 이걸 사진은 말고 어떻게 가는지는 한번 보자. 역사적인 거래량이 터졌으니까 그런 취지예요. 예. 그래 오늘 또 좋은 저녁 되시고 괜찮은 거 있으면 또 갖고 올게요. 음, 동양철관. 음. 그런데 이렇게 막 우리 막 이렇게 압박해가지고 알래스카로 보내는 거는 온당치 못한 처사이다. 이게 이, 이, 이낙연입니다. 어, 또 갑자기 빙의 됐네. <laughs> 어, 내 안에 끼 있다. <laughs> 주체할 수 없어. 고마워요.